야! 야! 어디가? 같이 가야지! 마트록을 가면 한국인이 좀 많은가 봐.
아, 마트로?
그러니까 하이랜드 크로스로 가면 돼.
하이랜드로?
어.
하이랜드 크로스?
가자.
음.
여행.
어,
해윙, 해윙, 해윙.
해윙 친추 어떡해?
거예요? 아, 물어 뜯겨요, 쥐한테.
어,
<laughs>
뭐.
바른이야, 가붕이 가붕이 멈춰!
아, 들어오지 마, 안 돼.
아, 누구 들어와. 내가 들어가게 되겠다, 씨. 나오자마자 바로 오른쪽 길로 조금 오면은 초록색 게이트 있어.
아, 아까 거기랑 비슷한 위치야. 너가 찾은 데.
<laughs> 지는 길치라 그런 거 잘 못 해벌려.
아니, 나오자마자 진짜 바로 오른쪽이야.
근데 그거 사람 수 제한 있는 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왔어, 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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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죽이러 가자.
갑시다.
쟤랑 못 싸우나, 우리?
응, PK 금지돼 있대.
아니야.
아씨, 싸우고 싶은데, 얘랑. 우리가 그냥 막 먹어버리면 돼, 다. 죽이고.
여기 뭐 있다. 오!
어머.
어, 여기 상자 있네? 저 멍청한 녀석.
뚜시, 뚜시, 뚜시. 평타 뚜시.
나름 원거리라고.
왕.
오케이, 이런 거 빨리 챙겨가지고 나가자.
응. 어, 그냥 가는데?
이거 경험치 못 먹거든, 제대로. 우리가 잡잖아.
아, 그래?
저기 싸우고 있는데, 쟤 이미 보스랑?
가자, 가자, 가자.
이 녀석들 상대할 시간이 아니야. 상자 뺏겨.
띠야띠야.
야, 벌써 반피야?
그니까 빨리 우리가 기여도 높이자. 기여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상자 열어, 상자 열어. 아, 안돼, 뺏겼어.
아, 약탈.
먼저 뛰었어야 됐네. 괜히 잠복 우리가 따까리만 다 해줬네.
그러게.
짜증나네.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죠?
음.
어, 이게 뭔데? 탈것 상태에선 입장할 수 없대. 이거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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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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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들어와, 그냥.
아니, 무슨 던전인지도 알려주지도 않는데 이거 들어가도 돼?
그냥 뭐 똑같이 히든 <laughs> 마인스인데?
가자.
어? 이거 아까 우리가 한 거랑 비슷한데? 절미? 머리 위에 아이콘 있는 게 이상한데?
야, 니 대가리 나가는데?
와씨, 여기 엄청 세다. 나 머리통 나 깨져요.
아, 그니까 니 머리통 깨져.
키퍼 살아있는 뿌리에 의해 <laughs> 전투 불능이 되었다는데?
야,
13초 후에.
와.
구로야, 일로와, 일로와. 가지마.
야, 이거 안 돼. 나가. <laughs> 나가, 나가.
<laughs> 집 가자. <laughs> 나가, 나가.
저기요, 기다려줘.
아, 우린 초록색만 가야겠다.
오, 야.
비싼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내 아이템 창 추정 시장 가치가 2,000원밖에 안 돼.
네? 나는 28,000원인데.
와, 씨.
어, 뭘 했어? 뭐 한 거야, 너?
왜 이렇게 차이나.
좋은 거 나왔나? 몰라, 방금 템 먹었더니.
진짜?
5tier짜리 헤비보우 먹었네.
오.
아,
부럽다.
아, 망겜 접어.
20,000원이라니.
예.
저 녀석이 보스인가? 내가 다 써, 씨.
어어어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오!
어!
너무 빨리 녹으셨는데요?
너무 무지성으로 때렸더니 스킬에 그냥 녹아버렸는데, 나? 피해야 돼, 무조건. 우리 둘이서 죽여야 돼. 할 수 있어.
나도 딜이 안 되는 건 아니라고.
얼음 법사가 있잖아.
히히.
아.
아, 두 개밖에 안 나왔어.
메이스. 못 일으켜.
우리 나가자.
야! 야! 어디가? 같이 가야지! 가볼까?
그냥.
커튼 던전. 누구 들어와 있어?
뭐야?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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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자식, 죽어라.
죽었다, 이 녀석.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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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가자. 빨리 가자, 우리. 무시해, 무시해. 저런 책 따위. 무시해, 무시해, 이 녀석 따위. 째깐이들은 무시해, 그냥.
그럼 그냥 냅다 달려.
응.
뒤에서 뒤통수에 화살 꽂는다. 오, 개 귀여워.
우리도 질 수 없지.
질 수 없지.
오, 뭐야, 이 자식! 개같이 뛰어, 개같이 뛰어!
와, 빨리 쫓아온다고, 저 친구.
다 무시해, 다 무시해. 저 녀석 무시하고 쫓아와, 지금.
안 돼. 상자 뺏긴다.
다 무시해주지. 보스방이다. 보스방인데 나 너무 무시해서 죽게 생겼네. 됐어, 가자. 들어가자. 보스, 보스, 보스 때리자. 보스 때려, 보스 때려!
됐다.
개같이 때려, 개같이 때려, 개같이 때려.
이거 우리 죽을 수도 있어?
아니, 딜 많이 넣어, 그냥.
어, 저 뒤지겠는데요?
얘 나만 때리는데?
너무 많은 적이 살아있대. 아씨, 진짜. 꺼져, 너. 왜 너무 많은 적이 살아있다는데 자꾸?
아씨,
아, 다 무시해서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뒷동네 갔다 와야 되네.
셀프힐.
쟤 저기서 대기 타고 있는데? 짜증나게.
너가 비를 많이 넣었을까?
일단 선빵은 나거든? 한번 열어볼게.
음.
<laughs> 씨, 이게 뭐야, 씨.
안 돼?
기다려. 가고 있어. 아, 너무 많은 적이 살아있대. 진짜 다 무시하고 뛰어가지고 개판 났네. 왜 안 나오지? 아, 근데
그거 열어봐.
나 만화 없는데?
열어보라고? 어, 열려.
서헐마.
Come on.
어, 열려?
어, 근데 내게 제일 쓰레기 같냐?
그,